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홍쌤입니다. 일 분 안에 풀어보는 일 분 수상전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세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안에 흑도를 살려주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에 백도를 잡아주셔야겠죠. 자, 수상전 할 때는 항상 목표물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괜히 이 오른쪽에 한 점을 공격했다가는 백이 활로를 줄여서 자, 이렇게 수상전에서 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붙어있는 요 백 두 점부터 활로를 줄이셔야 됩니다. 흑의 활로는 세 개고요. 백의 활로도 세 개네요. 자, 근데 단순하게 활로를 줄여간다면 백이 연결을 해서 자, 활로가 다섯 개나 됩니다. 자, 밑으로 젖혀도 연결하면요, 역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자, 활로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백의 활로를 어떻게 줄일까요? 자, 활로를 줄이는 방법은 바로 이 사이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은요, 위로 단수치고 아래로 단수치는 수가 있을 텐데요. 백이 밑으로 단수치면요, 연결하고 연결할 때 단수치고 연결. 자, 이렇게 단순하게 활로만 줄여도 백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겠죠? 그래서 백도 위로 끊어서 이렇게 저항을 할 겁니다. 자, 한 점을 키워서 잡히면요, 자, 이렇게 자체적으로 수가 많이 늘어나서 수상전을 진행해도 이렇게 지고 말겠죠. 자, 그래서 위쪽과 아래쪽 선택을 잘해서 단수를 쳐주셔야 되는데요. 자, 위로 단수를 쳐주셔야 됩니다. 아래로 단수를 치면요, 딸 때 연결하고요. 백도 이곳을 연결하게 될 텐데요. 자, 백은 자체적으로 활로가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죠. 물론 흑같에는 이렇게 입구자로 해서 단수 치는 방법이 있을 테지만요. 이렇게 된다면 백은 옆으로 빠져나가는데 지금은 흑이 약점이 있어서 백을 어떻게 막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위로 단수 쳐야 됩니다. 백은 딸 텐데요. 자, 이때 흑도 여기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다른 곳에 뒀다가는 백이 이곳을 젖혀서요, 단수 칠 때 연결만 해줘도 자, 흑이 잡혀버리고 말겠죠. 그래서 여기를 내려주고요. 백이 다른 곳에 둔다면 연단수로 잡혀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백도 버티려면 연결을 해줘야 되고요. 자, 단순하게 활로를 줄였다가는 자, 이렇게 백이 수상전에서 이기고 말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음 수가 이렇게 입구자로 둬서 이 밑에 단수를 노리는 수입니다. 연결한다면은 활로를 줄여서 자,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백한테는 이렇게 찔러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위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았다가는 백이 활로를 줄여서 바로 들어가지 못하죠? 연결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잡히고 맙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 자, 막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밑을 꽉 연결해주는 수입니다. 백이 빠져나갈 텐데요. 자, 모양을 잘 보시면요. 먼저 단수를 쳐줍니다. 연결할 때, 자, 이 돌을 어떻게 잡죠? 네, 바로 이렇게 장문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백이 빠져나갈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요 아래에 흑 세 점을 살려주셔야 되는데요. 요 위에 백 두 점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아까 문제와 같이 활로를 줄였다가는 백의 활로가 네 개가 돼서 흑이 잡혀버리고 말겠죠. 왼쪽으로 젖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연결을 해주면 자체적으로 활로가 늘어서요. 오른쪽으로 활로를 줄이는 것은 자충이 되겠죠. 그렇다고 왼쪽으로 활로를 줄여도요. 이렇게 백이 활로를 줄여서, 자, 여기는 바로 못 들어가죠. 연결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빅 모양으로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이건 역시 활로를 줄여주려면요, 여기를 끼워야 됩니다. 자, 왼쪽으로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가 돼서, 자, 백이 너무 쉽게 잡히겠죠? 그래서 백도 오른쪽으로 막아줘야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곳을 늘려줘야 됩니다. 두지 않으면은 백집이 두 집이 되겠죠. 그래서 늘려주고요. 백도 연결을 끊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단수 치는 방향이 중요한데요. 위로 단수를 쳤다가는 백이 두 점을 잡아서 자체적으로 활로가 늘어납니다. 흑이 활로를 줄이려고 해도 그냥 잡혀버리고 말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밑으로 끼워서 단수를 쳐주고요. 백이 잡을 수가 없을 때 이렇게 먹여쳐서 잡으면은 단수 쳐서 잡아주고요. 뒤로 단수를 치면은 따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왼쪽에 세 점을 살려줘야 되는데요. 오른쪽에 세 점을 잡아줘야 됩니다. 활로는 똑같이 세 개씩이고요. 먼저 활로를 줄여줘야겠는데요. 자, 이건 역시 활로를 줄였다가는 연결을 해서 아까와 같이 활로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는 아까 어떻게 했죠? 네, 맞습니다. 이곳을 끊어줘야겠죠. 백은 위로 끊어줄 텐데요. 자, 이때도 아까와 같이 위로 단수 쳐주고요. 딸 때 이곳을 내려서서 백은 연결할 텐데요. 자, 이때 위에서 활로를 줄이면 안 되겠죠. 잡혀버리고 맙니다. 자, 이때도 이렇게 입구자로 치중을 해서 백이 연결한다면 단수 쳐서 잡고요. 활로를 줄인다면 그대로 단수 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대의 돌을 끼워서 활로를 줄이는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문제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